김원준 먼저 나옵니다. 여러분들에겐 그 어느 회차보다 이게 필요합니다.
우리 세 개 다 가지고 가야 돼요.
자, 준비됐죠?
네.
준비 시작! 시작! 말해도 돼요.
말해도 된다고요. 말해도 돼요?
말해도 돼.
이게, 이게 예쁜 고기, 예쁜 고기.
뭐야?
이게, 이게 예쁜 고기, 예쁜 고기.
뭐야?
꽃등심, 꽃등심.
맞췄어. 야, 예쁜 고기 뭐야?
시간을 거꾸로 가. 우리 공연 이번에 할 공연 제목, 공연 제목.
타임캡슐.
어, 좋아요. 오.
이거는 배기성 씨 노래 히트곡 중에 하나. 따라라라.
내세 비겁하다. 내세 비겁하다.
어, 좋았어요. 오. 말하면 안 돼요.
벨트.
어이, 뭐야?
복근. 벨트.
어이, 뭐야?
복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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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얘 왜 이래?
배꼽티, 배꼽티.
어, 야, 박완규.
많이 먹는데 잘 먹고 이거에다 부심이 커요. 먹는 거.
먹방, 아니 먹방.
먹부심, 먹부심.
뭐, 저기 뭐야, 식탐.
그거랑 비슷해요.
식욕.
식욕 좋아요. 맞췄어요. 식욕 나왔어. 안 되면 통과. 소리도 안 내면 안 돼. 소리도 내면 안 돼.
비행기, 비행기. 낙하산, 낙하산. 아지랭이.
통과해도 돼요?
네, 통과해도 돼요.
아, 통과.
통과.
어렵다 이거.
일 분 지났습니다. 자, 소리 내면 안 돼.
파마머리.
레게.
아무 소리도 내면 안 돼.
뽀글뽀글, 뽀글뽀글.
레게 파마, 파마머리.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통과, 통과.
통과. 야, 이제 통과 없어요. 야, 이제 통과 없어요. Yes. 소리 내면 안 돼요.
건달, 깡패, 험악한 사람.
자, 뭔가 얘기 좀 해봐.
불량배, 불량. 불량배.
불량배.
국수종.
바이커.
시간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뭐야, 뭐야.
마지막 터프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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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명 잘했네. 근데 약간 어렵다.
어, 잘했다, 설명.
터프가이 어렵다. 터프가이 어렵네.
아, 터프가이에서 막히면서 한국인 팀 다섯 개 맞췄습니다. 빅토리 씨 나오세요.
오케이, 빅토리아.
파이팅! 지금 말이죠. 빅토리아 씨가 아직 베일에 가려 있어요, 실력이.
자신 있게 천천히.
상대가 지금 다섯 개를 맞췄는데 자신 있습니까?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자, 준비. 시작! 시작!
아, 빵에다가 하얀색 발라 먹는 거. 하얀색 발라 먹는 거.
버터! 어, 버터 맞췄어요. 오, 바로.
너무 수학 잘해. 회사에 꼭 있어야 되는 사람이야.
회계사, 회계사.
오, 오.
뭐야?
뭐야?
설명해도 돼요.
빵!
빵! 폭발!
폭탄. 폭탄.
폭탄. 야, 이거 뭐야? 마, 말하면 안 돼요. 소리도 내면 안 돼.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맞췄어.
뭐야?
립스틱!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려워요. 야, 이거 어려워요.
아, 버블 그거.
아, 거품 나오는 게.
아, 거품, 거품,
야, 이거 어려워.
아, 리스, 아, 리스테린.
안 나와, 안 나와.
리스테린, 리스테린.
패스, 패스, 패스입니다. 예. 자, 시간 잡아먹었어요, 갑자기. 여기 또 어려워요.
비행기.
마네킹, 마네킹.
예수님.
손.
콩푸. 콩푸.
발꿈치. 자, 일 분 넘었어요. 통과, 통과, 통과. 예.
스타벅스 가서 먹는 거.
커피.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카페. 쿠키. 쿠키.
쿠키, 쿠키 나왔어요, 쿠키. 자, 설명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
휘핑, 휘핑.
빙빙.
디스코볼.
돌려. 어. 발레, 발레.
스핀. 돌아.
자, 안 나와, 아직, 아직. 오 초 전.
피겨 스케이팅.
시간 다 됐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자, 빙글빙글이 들어오면서 점수가, 점수가
동점.
여섯 개 맞췄습니다. 야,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